자, 그럼 이제 배치 한번 해볼게요. 자, 배치하실 거면 모형 탭에서 이제 어디로요? 모형 탭에서 배치 탭으로 넘어와 주시고요. 자, 그 다음 레이어는 영 번 바꿔주시고요. 자, REC 엔터 영, 영 엔터, 그 다음 이구칠, 이일공 해주시고요. Limits LIMITS 해주시고요. 어디로? 영, 어, 바로 요 끝에 있죠. 끝에 찍고 오른쪽 위에 찍어 주시면 되죠. 자, 그리고 나면 offset 얼마로 십 해가지고요. 요 친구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요. 다 했으면 엔터. 요 친구는 클릭 델키로 지워 주시고요. 얘는 X 엔터 해주시고 물체 클릭하고 엔터. 자, 그럼 다시 offset 얼마로 팔 해가지고요. 요 친구 클릭해서 밑으로 하나, 요 친구 클릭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해주고 다 했으면 엔터. 다시 이 친구 왼쪽으로 오 엔터 얼마 삼십 엔터에서 요 친구 클릭해서 왼쪽 클릭 다 했으면 엔터. 한 번 더 엔터해서 명령 살려주시고 이십오 해가지고요. 요 친구 클릭해서 보내주시고요. 자, 트림으로 자릅니다. 이렇게 다 선택해서 엔터. 밑에 있는 부분 다 없애주시고요. 여기도 없애주고, 그 다음 이 부분 확대할게요. 확대하셔가지고 자, T 엔터. 어디를 여기 있는 끝점 클릭, 오른쪽 밑에 있는 끝점 클릭해 주시고요. 자리 맞추기는 뭘로 해주시고 중간 중심, 글자 크기는 삼 넣어주시고 엔터, 일 하나 써놓으시고 빈 공간 클릭. 자, 한 번 더 엔터 쳐서 명령을 살려주시고요. 여기 있는 끝점, 여기 있는 끝점 찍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자리 맞추기는 중간 중심, 글자 크기는 삼 엔터, 그리고 일 넣어주시면 되겠죠. 빈 공간 클릭. 그리고 이 친구들은 빨리빨리 클릭해 가지고요. 뭘로? 여기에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에스씨. 그 다음 복사 씨오 엔터에서 요거 두 개 선택하셔 가지고요. 엔터. 어디를 오른쪽 밑에 있는 끝점 클릭하고 요 밑에, 그리고 요 밑에 찍어주시면 되겠죠. 다 했으면 엔터. 자, 요거는 더블 클릭해서 뭘로 바꿔주시고요. 수험번호 번호 해주시고요. 자, 밑에 것도 다시 더블 클릭해서 뭘로 이름 해주시고요. 자, 밑에 거는 일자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면 본인 수험번호랑 이름 그리고 일자는 꼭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뭘로 할까요? 엠브이로 할게요. 엠브이 엔터. 한양 바꿔주고 엠브이 엔터 해주시고요. 자, 이게 뭡니까? 모형에 있는 거를 내가 볼 수 있도록 옮겨주는 거죠. 그래서 몇 개? 네 개 해주시고요. 어디에서? 왼쪽 끝점 찍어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끝점 찍어주시면 되죠. 그럼 요거 이제 맨 오른쪽 위에 있는 거는 델키로 지워주시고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해서 네 개 다 선택하셨으면 이건 뭘로? Viewport로 바꿔주시고요. 이에스씨.
자, 그럼 더블 클릭해서 요거 활성화 됐죠? 얘는 뭐만? 평면도만 나오세요 해주시고, 얘는 클릭해서 뭘로? 정면도만 나오세요. 자, 얘는 클릭해서 우측면도만 나오세요 <laughs> 라고 해주시고요. 자, 요래 놓고 나서 뭐를요? 보세요. 여기 지금 축척이 이분의 일 돼 있죠? 축척 확인해 주시고, 축척 뭘로? 자, 축척은 S 엔터, 음, 아, 뭐지? Z 엔터, 어, S 엔터, 뭘로? 어, 일 나누기 이 엑스피 해주시고요. 자, 얘도 클릭해서 Z 엔터 S 엔터 일 나누기 이 엑스피 해주시고요. 그래도 클릭해서 Z 엔터 S 엔터 일 나누기 이 엑스피 해주시면 스케줄, 어, 비율 맞췄죠. 자, 비율까지 맞췄으면 바로 여기 화면에서 더블 클릭 해가지고요, 활성화 시켜주시고, 자, 요거 이제 조절할게요. 자, 요거 지금 어, 그 숫자가 안 나온다. 이거 좀 조절해 가지고 나오게끔 해주시고, 이거 좀 줄여주시고, 짜잔, 됐죠. 자, 그 다음 얘도 클릭해서, 자, 다음 얘도 클릭해서 됐죠. 이렇게 이렇게 놓으시고요. 이제 과제랑 비교해 가지고요, 어, 좀 적절한 위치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M 엔터에서 클릭하고 엔터 어디로 이렇게 옮겨 주시고요. 위치가 좀 맞죠? 밑에 자리 조금 더 만들까요? 이 자리를 조금 더 만들어 주시고, 어, 된 것 같아요. 자, 됐죠? 자, 그러면 L로 어디를 여기에는 끝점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요거 맞춰줄게요. M으로 테두리 클릭하고 엔터, 끝점 찍어서 여기 찍어주면 위치가 맞아졌죠. 자, 그리고 이거 조금 더 가야 되겠죠? 여기 더 여기 있네. 해서 M으로 좀 옮겨 가지고요. 과제랑 비슷하게 어, 조금만 더 앞으로 가면 되나? 조금만 더 갑시다. 됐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L로 어디를 요 끝점 찍고 요렇게 와가지고요. M 엔터 물체 클릭 끝점 찍어서 맞춰주시면 라인 맞아졌죠. 얘 지워주시고요. 자, 요 끝에는 조금 더 올려줄까요? M으로 클릭해서 조금만 더. 됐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다 됐으면 도면층에서 viewport는 뭘로 해주고요? 동결로 해주시고요. 됐죠? 그럼 이제 그거 넣어야지. 뭘로? I 엔터 해주시고, 요거를 요거 찾, 확인해 가지고요. 여기 대충 위치가 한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럼 T 엔터 해주시고 이렇게 찍어가지고 드래그 해주시고요. 자, 문자 크기 얼마로? 삼 점 오 해주시고요. 그리고 뭘로? 정면도 해주시고 빈 공간 클릭. <coughs> 한 번 더 클릭하시고요. 클릭한 상태 이동해서 여기 정면도 한 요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또 T 엔터에서, 아, 다시 엔터에서 명령 살려주시고요. 자, 여기 찍어주시고 이렇게 내려와 주시고, 자, 또 쓸게요. 축척 일 나누기 이 해주시고 빈 공간 클릭. 이건 글자 크기 이 점 오 그대로 하면 되죠. 클릭하고 또 클릭해서 이동해 가지고 밑에다가 하나 붙여주시고요. 되셨죠? 자, 그럼 이 친구를 복사할게요. 자, 한영 바꿔주시고 씨오에서 다 선택해 가지고 엔터, 빈 공간 클릭해서 이렇게 어? 조금 겹친다. 이거 이제 이렇게, 아하, 요거, 음흠. 좀 올려, 다시 올려줘야 되겠다. 자, 요거 클릭해서 위로 좀 올려주시고요. 요거 평면도, 평면도, 평면도 해주시고, 요거 우측면도 도 해주시고요. 자, 지금 제게 조금 여유가 없거든요. 맞죠? 여유가 없죠? 자, viewport 동결을 풀고요. 풀고, 자, 그 다음에 한영 바꿔주고 M으로 이거 같이 갈, M으로 갈, 어, 이동할 때 지금 우리가 위치를 다 맞춰놨기 때문에 얘랑 두 개를 다 선택해서 가야 됩니다. 클릭해서 위로 조금만 더 됐죠? 이래 놓고 나서 다시 viewport는 동결하겠습니다. 동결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컨트롤 P 갈게요. 자, 컨트롤 P 해주시고요. 복사. 이름은 뭘로? 음, 디더블유지 투 피디에프 피씨 쓰리 해주시고요. 아니, 디더블유지 투 피디에프 피씨 쓰리. 용지 크기는요, 뭘로 가시냐면 아이에스오 전체 페이지 뭘로 에이포 이구칠 이일공 해주시고요. plot 범위는 범위 해주시고 plot의 중심 체크해 주시고 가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출력 스타일은 뭘로 한다? 펜 스타일은 뭘로 monochrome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보기 한번 해주면 되죠. 이렇게 지금 나오는 거 보이죠? 응, 잘 나왔네요. 그죠? <laughs> 그럼 요거 끄고요. 이제 뭐 하면 돼요? 배치에 적용하시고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배치까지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